또 넷째, 내 일송을 기다리는 채소밭이 있다는 사실이 아주 새삼스럽게 고맙게, 고맙게 여겨지더라고요. 책과 차와 음악과 채소밭이 내 삶을 녹슬지 않게 받쳐주고 있다는 그런 사실이 아주 고맙게 여겨졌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이제 한가한 시간에 자기 삶을 녹슬지 않게 받쳐주고 있는 그런 그 맑은 복이 몇 개나 되는지 한 번씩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사람들은 누구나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 한구석에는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한적한 삶을 누리고 싶은 그런 꿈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런 꿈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아주 그 우리가 풋풋한 가슴을 지니게 합니다. 또 이러한 꿈은 우리들의 그 본능이에요.